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솔농원입니다. 어, 간만에 또 나무 판매해보는 영상, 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저기 충주에 계신 분이 요청을 주셔가지고 어, 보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선은 이제 화분들이 다 크고 한꺼번에 갖다 놓고 영상을 찍으면은 이제 뒤에 놓은 화분들은 안 보일 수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조금 종류별로 하나씩 갖다 놓으면서, 예, 그렇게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선은 요 눈앞에 보고 계시는 블루엔젤, 어, 백오십 센티미터짜리 여섯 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지금 있고요. 어, 백오십 센티미터 된 애들로만 좀 엄격하게 규격을 선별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가져와서, 예, 문제가 있는지 다시 한번, 어, 검사를 하고 이상이 없으면은 요대로 이제 나가고, 예, 요런 시스템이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예, 옐로우봉, 어, 스무 개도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요건 작아가지고 애기니까 이렇게 큰 나무들 사이에서, 어, 보호받는 느낌으로, 예, 이렇게 현재 준비를 해놨고요. 블루엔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보면 볼수록 정말 정말 나무가 예쁘게 잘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면 볼수록 괜찮은 나무다, 예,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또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블루아이스입니다. 지금 요번에 나갈 블루아이스가 요 앞에 보시는 여섯 개인데요. 요게 지금 백오십 센티미터짜리 화분묘 블루아이스입니다. 요것도 여섯 개 주문을 주셔가지고 방금 이제 전수검사 끝내고, 어, 부족한 점, 미비한 점 이제 다시 보완을 해가지고 나갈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골든 스마라그입니다. 요 골든 스마라그 눈앞에 보이시는 거 열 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묘 열 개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 지금 한창 측백류들, 향나무들도 물론 그렇지만 정도의 차이가 조금은 있는데 측백나무류들은 슬슬 이제 좀 하엽지는 시기가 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일교차가 크고, 아, 추웠다가 더웠다가 요런 날씨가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되면은 요런 측백나무류들은 안쪽에서부터 하엽이 지기 시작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침엽수의 어떤 낙엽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길가나 이런 데 다니시다 보면은 이제 가로수들이나 이런 것들도 슬슬 물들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런 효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낙엽 효과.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문그로우입니다. 어, 백이십 센티미터 화분묘 문그로우고요. 요것도 이제 한 열 주 정도 요청을 주셔가지고, 예, 요렇게 지금 검수를 끝내고 출하를 대기 중에 있습니다. 문그로우 같은 경우에 제가 블루엔젤도 그렇고 제가 생각해도 좀 잘 키웠다 이렇게 생각하는 나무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요번에 뭐 그렇다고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거든요. 예, 문그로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가성비 있는, 어, 나무라 가지고 좀 가성비 있게 요런 나무를 만나고 싶으시면은 요번이 좀 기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요 블루헤븐 백이십 센티미터짜리 블루헤븐 화분묘 네 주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거 블루헤븐 같은 경우에는 엔젤이랑 상당히 좀 흡사한 면이 있는데 요 헤븐에서 엔젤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색감이 전반적으로 은청색에 더 가깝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분에 이렇게 지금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엔젤이랑 살짝 이제 구분이 어렵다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요거를 노지에 심으면은 저런 식으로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제 세력이랑 색감이 어, 확연하게 화분에 심었을 때랑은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된다는 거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다시 돌아와 가지고 이제 블루헤븐, 요것도 상당히 이제 좀 고급 수종에 어, 속하는 친구고, 어, 제가 또 재배를 좀 잘 했다고 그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모양이나 요런 게 상당히 좀 예쁘게 잘 빠졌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들은 아마 내년 봄에 또 화분을 어, 한 단계 더 큰 화분으로 어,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